나와 결혼해 주겠어? 우린 이미 한번 상처받은 사람들인데 괜찮아요. 우리 이겨낼 수 있어요. 아들, 새엄마야. 인사해. 안녕. 얘들아, 인사해. 새아빠야.
안녕하세요.
그래, 이제 우리 다 같이 새로운 가족이 된 거야. 잘해보자. 형, 이거 가지고 놀아. 아이, 내놔. 내 거야. 내 거야. 너 뭐 하는 거니? 형이 달라고 하면 줘야지. <laughs> 무슨 일이야? 우리 막내 아들이 가지고 놀고 싶었구나. 형이 양보해야지. 보기 좋구만. 그래, 이게 가족이지. 엄마, 저 드디어 경찰 됐어요. 어우, 장하다 우리 아들. 축하해 형. 나도 의대 가서 형보다 더 빛날 거야. 축하해 형. 넌 저리 가 있어. 예. 오늘 고기 먹을까? 소고기? 너무 좋은데요? 여보, 첫째 경찰 합격했는데 오늘 좋은 호텔 가서 저녁 먹어요. 좋지. 시간 맞춰서 갈게. 근데 막내는 안 간다네. 친구들이랑 노는 게 좋은가 봐. 녀석, 이렇게 좋은 날에 같이 모여야지. 나 일단 바빠서 이따 봐요. 자, 가자. 엄마, 저도. 넌 여기 있어. 낄 때 끼고 빠질 때 빠지자. 네. 내가 왜 이렇게 살아야 돼? 아빠한테 말해. 이렇게 제대로 된 가족이 생기니까 너무 행복하구나. <laughs>